안녕하세요. 미니방송국입니다. 제가 오늘은 과일빙수를 만들었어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먼저 빙수그릇, 얘는 얼초틀로 만들었어요. 얼초틀로 하는 법 올렸고요. 이쑤시개, 과일 토핑, 유광바니쉬, 레진, 그리고 천사점토. 천사점토 아니고 다른 점토여도 돼요. 그리고 휘핑크림이 있으신 분들은 천사점토가 점토가 없어도 돼요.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사점토를 이 빙수그릇에 한 3분의 1? 일단 저도 비율은 잘 모르니까 제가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비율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 이쯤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넣었나? 저 조금만 뺄게요. 일단은 다 빼가지고 참 까다롭네요. 휘핑크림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 안에 짜시면 되고, 짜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팥이 들어가지 않는 빙수를 했고요. 그래서 그냥 빙수예요. 만약에 들어갔으면 팥빙수였고, 일단 이렇게 채워주고 대충 채워줬고요. 다듬어줄 도구로 다듬어줘도 돼요. 예를 들면 도트봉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천사점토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가 없네요. 저는 휘핑크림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만들 거라서 그래서 일단 천사점토를 이만큼 꺼내줍니다. 얘를 이렇게 해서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밑에를 이렇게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네, 이제 그러면은 손톱이나 이쑤시개로 얘를 콕콕 찔러줍니다. 생크림 모양이 되게. 이쑤시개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생크림이 지금 큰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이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고, 어차피 이거 하고 일단 꾸미는 건 마음대로니까 일단 과일 빙수이기만 하면 되니까 슬라이스한 딸기 토핑을 이 가운데에 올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꽂아줘야 되는데 일단 좀 이따 목공풀로 꽂을, 그냥 이렇게 됐어요. 네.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섞을 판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레진과 눈가루를 준비해주세요. 눈가루가 없으신 분들은 설탕, 수제로 사용해도 되고, 설탕 표현제를 이용해서 우유, 달려라 치킨님은 설탕 표현제를 사용하셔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얼음, 뭐라고 말해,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유, 네. <laughs> 우유 얼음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런 걸 하셨더라고요. 일단 저는 눈가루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눈가루를 뿌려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이쯤만 해보고, 네, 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처음 해보다 보니까 얘가 좀 낯서네요.
이렇게 했으면 그릇에 담아주는데 얘가 끝이 좀 목공풀 했는데 깎았는데 좀 계속 안 세워지네요. 이렇게 했으면 얘를 이제 다 얘로 채워줄 건데 양이 너무 적죠? 다 이렇게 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왔어요. 가운데가 가장 살짝만 좀 더 튀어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되게 이쁘게 됐어요. 지금까지는. 네, 일단은 이렇게 됐고 이제 과일 토핑을 올려줄 건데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핀셋도 필요하네요. 그리고 칼도 필요해요. 얘를 과일 토핑을 4등분 해주시면 돼요. 응? 하나가 일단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해봅시다. 과일 빙수다 보니까 과일이 중심이겠죠? 네, 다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다 잘라줬으면은 얘 위에다 올려줄 건데, 근데 얘가 한 과일 종목당 한 두 개쯤만 필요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얘가 많이 안 필요해요. 아닌가? 저처럼 이렇게 작게 자르면 작게 자를수록 더 많이 필요하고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쁜데 근데 초점이 없다 보니까 진짜 아쉽네요. 똥폰. 네, 이쯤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으면 다른 과일도 다 잘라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됐고요. 실제로 보면 되게 이쁜데 초점이 안 맞춰서 그냥 작품 소개 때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눈가루를 핀셋으로 한 이것보다 좀 더 적어야 돼요. 지금 레진 때문에 계속 붙어요. 살짝 튀어나온 느낌을 주시면 돼요. 해주시면 돼요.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 후회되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다듬어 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란다. 목공풀 발라서 가운데 목공풀도 필요하고요. 준비물 소개해서 까먹었고.
그냥 여기에 짜서 발라줄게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거의 다 썼다. 이렇게 해서 맨 가운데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아까 해놨던 생크림 토핑을 올리면 끝인데, 네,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러면 네, 이렇게 완성됐어요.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 아, 맞다. 그리고 까먹은 게 있는데 과일에 유광 바니쉬를 발라야 되는데 레진에 다 묻혀서 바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디피샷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